안녕하세요, 백상입니다. 오늘은 입관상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보시죠. 지금 제가 사진 한 장을 준비했는데 이것은 참고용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주제는 입이 삐뚤어진 관상에 대해서 한번 논해 보겠습니다. 관상에서 입이라는 것은 출납관입니다. 출납관이라는 것은 말이 나가고 음식이 들어오죠. 그래서 출납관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입은 중요합니다. 먹어야 살죠. 그리고 또 말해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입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입만 중요하냐? 입에서 나오는 말 역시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입은 우리가 초년, 중년, 장년, 장년은 말년입니다. 어디에 해당되면 말년에 해당되죠. 그래서 말년의 상을 보려고 그러면 이 턱하고 이 입을 살펴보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입이 삐뚤어졌다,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이 입을 대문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대문은 반듯해야 되죠. 잘 닫혀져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틀어져 있다. 틀어져 있으면 바람도 들어갈 것이고 먼지도 들어갈 것이다. 문다운 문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틀어진 문이나 입은 좋은 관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특징이 있냐? 이런 사람들은 거짓말을 잘합니다. 그리고 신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년에는 고독합니다. 이러한 운명을 갖고 있으니 입이 틀어진 사람들은 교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말할 때는 신중히 하셔야 되고, 물론 입이 반듯한 사람도 말을 신중히 해야 됩니다. 그것은 저도 해당됩니다. 저도 말 실수를 많이 하고 상대방에게 모진 말도 하지만 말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 역시 이 관상학을 공부하면서 나름 잘못된 부분을 고치려고 합니다. 그게 우리가 관상학 공부하는 그게 목적이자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입이 삐뚤어진 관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